동방의 작은 나라 한반도에서 세계가 주목하는 대부흥을 경험한 우리 민족은 일제의 침탈과 동족 상잔이라는 아픔과 고난을 지나왔습니다. 이제 이천십오 년 하나님께서 우리 민족에게 출애굽과 같은 광복을 주신 지 칠십 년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아직도 한반도는 서로 총대를 겨누며 둘로 갈라져 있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한국교회에 주시는 사명, 평화 통일을 위해 다시 한번 기도의 힘을 모아야 합니다. 광복 칠십 주년을 제이의 팔일오 광복을 맞이하는 전환기로 삼아 교회가 나라와 민족의 미래를 향한 비전을 제시하고 나아가 지구촌 도처에서 각종 억압과 압제로 고통받는 사람들에게 생명과 평화의 메시지를 선포하고 실행하고자 합니다. 한국선교 백삼십 주년을 맞아 초기 한국교회의 고귀한 유산을 거울 삼아 교회연합과 일치운동을 통해 세계 디아스포라 그리스도인들과 함께 세계교회를 섬기고자 합니다. 주님께서 한국교회에 명하십니다. 감사, 회개, 생명, 용서, 평화, 통일, 희망. 대한민국이 다시 일어서야 합니다. 한국교회가 다시 일어나야 합니다. 한반도 평화통일 이뤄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민족의 희망, 분단을 넘어 평화통일의 새날 주소서.